하영엄마 무슨 하영이 무슨 힙합? 그 댄스 무슨 경연대회에서 1등 했다던데 진짜요?
아, 그래갖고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사줬지.
뭐 사줬는지.
그러면 상금도 있는가?
상금 어불나게 어불나보지.
허블 나불어.
라면.
한턱 싸야겠네.
아따, 뭐 애기가 돈인데 어떻게 엄마 쓰냐 그거를.
딸이 24살 아니요?
에이, 벌써 그렇게 됐대?
<laughs>
아, 몰랐구만. 아이고, 나도 내 나이를 잊고 산지. 어떻게 딸 나이를 잊고 사냐.
언니가 올해 몇 살이제?
아이, 몰라.
60?
까먹었시야?
그 지연이네, 지연이는? 아이돌로 데뷔했더만.
아, 이번에 뭐 프로미스 에이스로? 아, 프로미스 10인가? 뭐?
야, 그 뭐냐, 규리야, 니 딸 요즘 드라마 나오더라.
그걸로 데뷔했다는 야. 구리야. 아주 아들이 겁나게 허블나게
아, 맞아. 그 별이로 나오더라.
야, 귀엽더라, 야.
이뻐보러.
별이 반짝.
연기는 좀 잘하는가?
내가 보기엔 잘하지. 어때? 엄마 보기에 다 이쁘지. 내가 보면은.
그치, 뭘 해도 이쁘지?
아니 어떡해, 이 동네에서 연예인이 3명이야.
찐바이브야. 광주에서 나오는 찐바이브였다.
그 지연이는 학교 공부도 잘한다 카던데, 맞나?
그 친구 막 팝핀을 잘하던디? 그래갖고 내가 저번에 상 탄 거 그래가지고
이번에 근데 시험 망했다니. <laughs> 망했다더라.
지연이는 학교 공부도 잘한다 카던데, 맞나?
과영이 그 친구 막 팝핀을 잘하던디? 그래갖고 내가 저번에 상 탄 거 그래가지고 회식 시켜줬지.
이번에 근데 시험 망했다.
아,
친구들.
여기 있기 아까워.
진짜.
글자 또 걔는 막 날라댕겨야 되는데 여기서 토마토나 딸 얘는 아닌게.
내 새끼.
우리 토마토가 어디가 어때서 그런데?
우리 토마토가 어디가 어때서 그런데? 아유, 나경 엄마.
말이 그렇다는 거지.
나경 엄마 요즘에 그 나경이 누렇게 물들여갖고 좀 보기 그렇더라.
그래도 노란 게 낫지, 반반보다.
<laughs>
여기 서연 엄마 잘 따고 있어?
신경 쓰지 마셔.
벌을 몰고 다니네.
원래 꽃은 벌이 꼬이는 법이요.